안녕하세요. 오늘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 쿠팡 플레이에 대한 건데요. 같이 한번 깊게 파헤쳐 보죠.
음, 이게 원래 쿠팡 와우 멤버십 혜택 중 하나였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최근에 아주 흥미로운 변화가 있었어요. 이제 일반 회원도 광고 보면 무료로 쓸 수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이게 그냥 뭐 스트리밍 서비스, 그러니까 오티티 서비스, 그거 이상의 의미를 좀 가지려는 움직임 같아요.
오,
그래서 오늘은 이 쿠팡 플레이, 어, 진짜 가치가 뭔지, 와우 멤버십하고는 어떤 관계인지, 또 컨텐츠는 뭘 볼 수 있는지, 그리고 특히 이번 무료 정책, 이게 어떤 의미인지 자료들을 쫙 모아서 핵심만 딱 짚어보려고 해요.
좋습니다. 당신이 쿠팡 플레이를 아, 이렇게 써먹으면 되겠구나 하는 실마리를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좋아요. 그럼 제일 기본부터 시작할까요? 쿠팡 플레이라면 역시 와우 멤버십, 이거랑은 정말 뗄 수가 없죠.
그렇죠. 월 칠천팔백구십 원에 로켓 배송 같은 쇼핑 혜택도 받고 영상까지 본다. 이게 쿠팡 플레이를 딱 이해하는 첫 번째 열쇠 맞죠?
정확해요. 그냥 영상 구독료만 내는 뭐 다른 서비스들하고는 좀 다르죠. 쿠팡의 그 쇼핑, 배달 이런 생태계랑 딱 묶여 있다는 거. 이게 핵심이에요.
아하.
자료들에서도 공통적으로 가성비, 이걸 최대 강점으로 꼽더라고요.
음, 쿠팡 자주 쓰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그냥 덤 같은 느낌일 수도 있고요.
네네.
아, 그리고 그 삼십 일 무료 체험하고 해지할 때는요. 쿠팡 플레이 앱이 아니라 쿠팡 앱으로 들어가야 해요. 마이 쿠팡의 와우 멤버십 거기서 몇 번 더 확인해야 하고요. 이것도 뭐 소소한 팁이겠네요. 아, 그건 좀 알아기라겠네요. 근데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부터는 와우 회원이 아니어도 광고만 보면 무료 이용이 가능해진다. 이거는 그 가성비 전략이 엄청 큰 변화 아닌가요?
와, 맞아요. 진짜 중요한 포인트예요.
접근성을 확 넓히는 거잖아요.
네. 이게 단순히 그냥 이용자 수 늘리자 뭐 이런 거 이상으로 볼 수 있어요. 요즘 오티티 시장 경쟁 엄청 치열하잖아요. 구독료 부담도 점점 커지고.
그렇죠. 다 오르더라고요.
네. 이런 상황에서 광고 기반 무료 모델은 어, 새로운 수익원이 될 수도 있고 또 사용자를 확 끌어모으는 강력한 전략이 될 수 있거든요.
음,
물론 기존 와우 회원은 당연히 광고 없이 보고요. 앞으로 뭐 사케이 고화질이나 멀티채널 오디오 이런 기능들도 더 좋아지고 쿠플 클럽이라고 해서 현장 방청 기회나 최신 영화 무료로 보는 거 이런 실질적인 혜택도 더 생긴다고 하고요.
오, 그런 것도 있군요.
네. 그리고 특정 장르, 뭐 스포츠면 스포츠 이렇게 골라보는 패스 같은 구독 상품도 나올 예정이래요. 선택지를 다양하게 만드는 거죠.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콘텐츠 이야기 해보죠. 사실 아무리 싸거나 뭐 공짜여도 볼 게 없으면 말짱꽝이잖아요.
맞아요. 핵심이죠.
자료들 보니까 특히 그 스포츠 중계 이거 만족도가 되게 높아 보여요.
축구 팬들한테는 거의 뭐 필수 앱이다 이런 말까지 있던데요.
네, 맞아요. 프리미어 리그나 그 이강인 선수 뛰는 피에스지 경기, 라리가, K리그, 분데스리가까지 주요 축구리그 중계는 쿠팡 플레이만의 확실한 뭐랄까 킬러 콘텐츠죠.
네.
그리고 SNL 코리아, 이것도 독점 예능인데 꾸준히 반응 좋고요. 아, 또 이동 중에 데이터 걱정 없이 보게 오프라인 다운로드 기능, 이것도 장점이라고 많이들 얘기하더라고요.
오, 다운로드 되는군요.
네. 하지만 음, 영화나 드라마 쪽으로 가면 이야기가 좀 달라져요. 최신작 업데이트가 좀 느리다, 아니면 뭐 뭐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 같은 그런 글로벌 공용들에 비하면 오리지널 콘텐츠 양이나 질이 아직은 좀 부족하다, 이런 지적은 계속 나오고 있죠.
아, 스포츠 팬 아니면 약간 망설여질 수도 있겠네요. 그럼 티비로 좀 크게 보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것도 중요하잖아요. 사용자 경험에서.
네네. 스마트 티비 있으시면 그냥 앱 설치하고 큐알코드나 인증번호로 연결하면 되게 쉬워요.
아, 간편하네요.
네. 만약에 구형 티비다 그러면 노트북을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로 연결하거나 아니면 크롬캐스트 같은 기기 있잖아요. 그걸로 스마트폰 화면을 티비에 바로 띄우는 방법도 있고요.
방법은 여러 가지 있군요.
네. 아, 그리고 고객센터 번호가 일육공공 구팔공공인데 이십사 시간 운영하거든요. 근데 이게 쿠팡 쇼핑몰 고객센터랑은 또 별개예요. 그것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군요.
결국 쿠팡 플레이 전략은 이제 좀 명확해 보여요. 다른 데는 다 가격 올리는데 우리는 와우 멤버십 번들이라는 강력한 가격 경쟁력. 여기에다가 이제 광고 보면 공짜 이 카드까지 꺼내서 이용자 기반을 확 넓히겠다 이거죠.
음, 자료 보니까 국내 오티티 시장에서 삼 위권 정도 된다고 하던데 쇼핑이라는 그 엄청난 기반 위에서 콘텐츠 접근성을 무기로 영향력을 키우려는 시도 같아요. 요즘 가성비뿐 아니라 시성비, 그러니까 시간 대비 성능, 이것도 중요하잖아요. 그 트렌드에도 잘 맞는 것 같고요. 정리해보면 쿠팡플레이는 처음엔 쿠팡 생태계의 어떤 강력한 미끼 상품, 뭐 그런 걸로 시작해서 이제는 광고 모델까지 도입하면서 좀 더 독립적인 플랫폼으로 크려는 야심을 보여주는 거네요. 스포츠 중계랑 에스엔엘이라는 확실한 무기도 가지고 있고요.
그렇죠. 물론 콘텐츠 다양성, 이건 계속 풀어야 할 숙제긴 해요. 하지만 가격 경쟁력이란 쿠팡과의 시너지, 이건 진짜 무시 못할 강점이죠. 앞으로 이 균형을 어떻게 잘 맞춰갈지 그게 관건일 것 같아요.
네, 오늘 저희가 쭉 살펴본 이 쿠팡플레이 분석이 당신의 궁금증을 좀 풀어드리고 또 합리적인 이용 결정을 내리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볼게요. 자, 광고 기반 무료 서비스라는 날개를 단 쿠팡플레이. 과연 국내 오티티 시장의 판도를 뒤흔드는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음, 여전히 와우 멤버십의 매력을 더해주는 그런 서비스 수준에 머무르게 될까요? 당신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